앵커 밀양 세종병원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는 경찰이 오늘은 인명 피해가 컸던 이유에 대해 삼 차 합동 감식을 펼치고 있습니다. 일 층부터 상층까지 연기가 급속도로 퍼진 이유를 밝힐 예정입니다. 송현준 기자가 보도합니다. 리포트 밀양 세종병원 화재가 일 층 응급실 내에 있는 탕비실 천장에서 시작됐다는 결론을 내린 경찰이 오늘 추가 감식을 통해 유독 가스 확산 과정을 조사합니다. 경찰은 국립과학수사연구원, 소방인력과 함께 삼 차 합동 감식을 시작했습니다. 특히 오늘 감식에서는 일 층에서 발생한 화재 유독가스가 어떤 과정을 거쳐 상층까지 번졌고 각 층마다 어떻게 번졌는지를 집중 확인할 계획입니다. 또 엘리베이터 안에서 숨진 여섯 명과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네 명이 사망 원인을 밝히기 위해 화재 당시 정전으로 비상발전기가 작동을 했는지도 확인할 방침입니다. 이와 함께 최초 발화 지점인 일 층 응급실 내 탕비실이 건축 도면에는 없는 시설인 점이 화재 원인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지도 점검합니다. 한편 중환자 한 명이 어젯밤 숨을 거두면서 사망자는 서른여덟 명으로 늘었고 경상자 한 명이 재입원하면서 사상자는 모두 백팔십구 명으로 늘었습니다. 사망자 서른여덟 명 가운데 스물여섯 명에 대한 빈소가 현재 마련돼 있고 열두 명 빈소는 오늘 중 마련될 예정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송현준입니다. 앵커 밀양 세종병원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는 경찰이 오늘은 인명피해가 컸던 이유에 대해 삼 차 합동 감식을 펼치고 있습니다. 일 층부터 상층까지 연기가 급속도로 퍼진 이유를 밝힐 예정입니다. 송현준 기자가 보도합니다. 리포트 밀양 세종병원 화재가 일 층 응급실 내에 있는 탕비실 천장에서 시작됐다는 결론을 내린 경찰이 오늘 추가 감식을 통해 유독 가스 확산 과정을 조사합니다. 경찰은 국립과학수사연구원, 소방인력과 함께 삼 차 합동 감식을 시작했습니다. 특히 오늘 감식에서는 일 층에서 발생한 화재 유독가스가 어떤 과정을 거쳐 상층까지 번졌고 각 층마다 어떻게 번졌는지를 집중 확인할 계획입니다. 또 엘리베이터 안에서 숨진 여섯 명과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네 명이 사망 원인을 밝히기 위해 화재 당시 정전으로 비상발전기가 작동을 했는지도 확인할 방침입니다. 이와 함께 최초 발화 지점인 일 층 응급실 내 탕비실이 건축 도면에는 없는 시설인 점이 화재 원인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지도 점검합니다. 한편 중환자 한 명이 어젯밤 숨을 거두면서 사망자는 서른여덟 명으로 늘었고 경상자 한 명이 재입원하면서 사상자는 모두 백팔십구 명으로 늘었습니다. 사망자 서른여덟 명 가운데 스물여섯 명에 대한 빈소가 현재 마련돼 있고 열두 명 빈소는 오늘 중 마련될 예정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송현준입니다. 이전 기사, 올림픽 대화가 비핵화 목표 흐트 너뜨려선 안 돼. 다음 기사 베트남 아쉬운 준우승, 박항서 신드롬 열풍.
Let it go, take my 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